게 아니라 살살 누르면서, 원래는 우측 끝까지 가야 되지만 제가 세 번째로 왔어요. 시험 볼 때는 우측 끝까지 가지 않으면 시험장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감점이 될 수도 있지만 우리는 도로주행이기 때문에 내가 그 다음 경로를 안전하게 갈 수 있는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. 삼 차로로 올 때까지는 옆에 먼저 들어선 차가 있는지 확인 꼭 해주시고 유턴을 해주시면 돼요. 유턴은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하나씩 하나씩 돌아야지 뒤에서 가깝다고 점선이라고 해서 뒤에서 돌다가 사고 나는 경우도 있어요. 앞에까지 가서 순서대로 유턴한다 생각해 주셔야 돼요.
신호가 변경되었습니다.
우리는 요 안전지대를 밟고 간다 라기보단 옆에 따라간다 느낌으로 이렇게 와주시면 돼요. 자, 앞에까지 가서, 자, 앞에 차 없죠? 여기서 바로 돌릴게요. 앞에 차 없을 때는 내가 점선에서 돌아줘도 돼요. 네, 앞에 차가 있다면 순서대로 이렇게 유턴을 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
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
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안전운전하세요.